할렐루야. 많이 더우시죠? 어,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냥 숨이 막힐 지경으로 좀 많이 덥습니다. 또 생활하시면서 또 수분, 물 많이 드시고 또 무리하지 않고 건강 해치지 않도록 또 관리 잘 하시고 또 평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반포지교라는 말 잘 아시죠? 어원이 이제 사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 때 관중과 이 포숙아 이 친구 사이의 그 우정에 대한 그런 얘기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정의 어떤 돈독함을 표현한 말이죠. 부모님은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런 사이고 친구도 그와 맞먹는 그런 우정이라는 것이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부모님은 나에게 생명을 줬지만 친구는 나에게 그런 의미를 주는, 삶의 어떤 의미를 주는, 또 나를 알아주는, 또 부모님이 나를 알아주듯이 그만큼의 친구가 나를 알아주는 그런 우정에 대한 얘기를 이 네 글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 관중과 이 포숙아가 이 친구인데요. 이 관중이란 사람에 대한 이 포숙아가 너무나 이제 우정이 깊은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둘이 이 장사를 이제 하게 됐는데요. 그러니까 포숙아는 좀 부자고 이 관중 친구는 좀 가난했나 보죠. 근데 장사를 하면서 이 이익이 생길 거잖아요. 근데 이 관중이 늘 몰래 몰래, 이제 원래 n분의 일이면 몰래 몰래 이제 총 수익 계산하기 전에 자기 것을 이렇게 배분을 미리 해놓고 토탈 이제 수익 계산하면 또 n분의 일로 이게 관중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 못하가 이제 뭐 너무 이것은 아니다 싶어서 이제 하인들이 이제 고발을 하는 거예요. 밀고를 이제 투서를 한 거죠. 근데 그때 포숙아가 그랬다 했잖아요. 뭐 관중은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더 많이 가져가도 상관없어 나는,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 이제 관중이 벼슬에 이제 많은 시도를 했는데 세 번이 연거푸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관중이 이게 너무 좀 머리가 좀 안 좋은 게 아니냐 막 헐뜯는 거예요. 근데 이 포숙아가 그랬대잖아요. 관중에게 가서 이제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너는 지금 시운을, 시대의 운을 지금 아직 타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다. 또 수군대는 사람들에게 가서 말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실수 안 하냐. 내 친구 그 관중은 지금 뭐 실수일 뿐이다라고 이렇게 또 감싸주는 거예요.
또 한 번은 이제 전쟁터에 나가서 이 관중이 맨 끝에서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또 자기 군사들이 패하면 제일 먼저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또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그때 포숙아가 그랬다는 거잖아. 저 관중 친구는 지금 집에 노모가 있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저 친구가 죽으면 어떻게 하겠냐. 어머니를 보살필 사람이 없으니 괜찮다. 이렇게 감싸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중이 이런 삶을 겪다 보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내 포숙아, 내 친구가 나를 알아주는구나. 부모는 나에게 생명을 줬지만 저 친구, 내 친구 포숙아는 나에게 그런 의미를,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구나. 부모와 맞먹는 그런 우정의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관포지교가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콘스탄틴에 가면 이게 크리소스톰이라는 대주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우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우정을 통해 장소와 계절까지 사랑하게 된다. 그것은 꽃들이 그 주위에 사랑스러운 꽃든, 꽃잎들임을 흩뿌리듯이 이 친구들도 그들이 사랑하는 사는 곳까지 사랑을 가져오기 때문이다. 이 우정에 대한 이 힘이, 파워가 그렇다는 거예요. 장소 뭐 상관없이 뭐 사랑하는 연인들처럼 그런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정 그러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다윗과 요나단이 떠오르잖아요. 옛날에 너무 유명해서 이 듀엣 이 씨씨엠 그 그룹도 있었잖아요. 다윗과 요나단. 근데 다윗은요, 이 요나단 말고도 이 굉장히 따르는 무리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이 압살롬의 장남에게 이 배신을 당해서 신발도 못 신고 쫓아갔을 때도 이 사백 명이 따라다녔어요. 사실 이 사백 명도 뭐 걸출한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이 뭐 돈 없고 백 없고 좀 억울한 사람들이 이 다윗 왕에게 이제 무리가 된 거예요. 추종자가 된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 사백 명이 다 충복들이에요. 목숨을 내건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가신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블레셋에 의해서 이스라엘 성이 이제 함락, 함락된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냥 혼잣말로 말한 거예요. 아, 이스라엘 성에 그 맛있는 이 이스라엘 성 안에 가보면 샘물이 있는데, 아, 그 물맛이 내가 지금 생각이 난다. 그리고 혼자 이렇게 말한 거예요. 독백처럼. 근데 이 얘기를 들었던 이 장수 세 명이 블레셋 진영에 그날 저녁에 가서 목숨을 걸고 가서 그 샘물을 퍼온 거예요. 이 다윗, 이 자기 왕을 위해서. 그만큼 목숨 거는 사람들이 다윗 왕에게는 너무나 많았다. 그래서 다윗 왕이 그 샘물을 먹었겠습니까? 혼자 말을 했는데 목숨 거는 이 부하들을 다시 보고는 그 물을 땅에 쏟잖아요. 너희 생명의 값인데 내가 어떻게 먹을 수 있겠냐.
근데 오늘에 보면은 다윗 왕에게 있어서 이 요나단에 대한 친구가 나오잖아요. 그 요나단은 여러분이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사무엘상 십삼 장에 처음 나옵니다. 사무엘상 처음 십삼 장에 등장을 하는데요. 이 등장하는 배경이 재밌어요. 굉장히 위대한 신앙가입니다. 다윗이 예를 들면 사도행전 그 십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그런 말씀하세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니 내가 다 뜻을 이루리라. 다윗을 통해서 이루리라라는 그만큼 마음이 합한 사람이라. 근데 다윗만큼 요나단은 그만큼 신앙심이 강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십사 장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이 뭐냐면요, 블레셋 사람들하고 지금 전쟁이 한판 붙을 판이에요. 근데 이 사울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기다리지 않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승리할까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사무엘이 좀 늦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제사장도 아닌데 제사를 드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도 떠나가고 뭐 군사들도 떠나가고 제사장이 떠나가니까 좀 무서워지니까 군사들이 떠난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군사가 몇 명이 남았냐면 육백 명밖에 안 남은 거예요. 블레셋은 몇, 몇 명이냐면 삼천육, 삼만 육천 명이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삼만 육천 대 육백 명인 거예요. 근데 요나단은 지금 어떤 거예요? 그날 저녁에 자기 무기를 든 소년 한 명만 대동하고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삼만 육천 명이에요. 지금 삼만 육천 명도 철병거란 말이에요. 철제로 만들어진 무기를 든 블레셋 강대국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나단은 딸랑 한 사람, 이 소년 자기 무기를 들 사람만 데리고 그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십사 장 육 절 이유가 나와 있어요. 왜 들어갔느냐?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함께 하시지 아니하니까 하노라. 이 번역본은 좀 어색하잖아요. 공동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무기 당번에게 일렀다. 자, 오랑캐 놈들의 초소로 들어가자. 야훼께서 손을 써주실 것이다. 야훼께서 우리를 도와만 주신다면 적의 수가 많든 적든 무슨 상관이겠느냐. 요나단의 이 믿음의 크기를 아시겠어요? 삼만 육천 명 앞에 지금 뭐예요? 딸랑 소년 한 사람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 당시는 블레셋 사람들이 강대국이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은 속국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 대장장이가 없었어요. 다 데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 데리고 갔단 말이에요. 농기구 뭐 낫을 가려면 블레셋 땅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만큼 억압을 했단 말이에요. 무기를 만들까, 뭐 항변을 하지 않을까 해서 이스라엘 땅에 대장장이들은 한 사람도 없었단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이제 철제기구, 무기를 가진 사람은 꼴랑 속된 말로 두 사람뿐이에요. 사울과 요나단뿐이에요. 나머지는 다 나무 무기나 뭐 이런 보잘것없는 무기란 말이에요. 근데 요나단이 지금 뭡니까? 자기 무기, 철제로 만든 무기는 하나밖에 없다. 자기 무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들 사람들 소년 하나를 데리고 간대요. 소년은 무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있어도 뭐 나무 막대기 수준이겠죠. 이 요나단 한 사람이 자기 무기를 들고 몇 명한테 가는 거예요? 삼만 육천 명한테 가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백 명도 지금 모자랄 판에 요나단이라는 사람은 자기 무기 이 철제 하나를 들고 삼만 육천 명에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런 믿음은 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가면 난리가 납니다. 이 요나단이 혼자서 뭐예요? 맞닥뜨리는 사람 스무 명을 해치워버려요. 뭐 영웅담 같잖아요. 스무 명을 혼자서 이 해치워버리니까 온 야영지에 있는 군사들이 다 떨어버려요. 공포에 휩싸입니다. 갑자기. 이 한 사람 때문에. 이 삼만 육천 명이. 십오 절에 가면 뭐예요? 땅이 진동하는 거예요. 땅이, 땅에 떨림이 있는 거예요. 어떤 성경 번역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떨게 하셨더라. 요나단의 그 믿음을 보고 이 삼만 육천 명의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는 거예요. 요나단의 용맹 때문이 아니에요. 요나단의 믿음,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혼자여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런 믿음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삼만 육천 명이든 몇천 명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의 그 한 사람이면 그 숫자가 많다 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 때문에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나단과 다윗과 요나단의 이 우정에 대해서 참 많이 많은 말들을 있었어요. 심지어 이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서울에는 뭐 퀴어 축제가 난리잖아요. 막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반대를 옆에서 소리 질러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이 퀴어 이 동성애자들이 다윗과 요나단, 이 자기 생명보다 다윗을 사랑했다 이 문장을 가지고 동성애였다라고까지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참 말도 안 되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요나단이요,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어요. 근데 중요한 단어는 언약이, 언약을 맺어요. 다윗과 언약을 맺는단 말이에요. 십팔 장, 이십 장, 이십삼 장, 이 세 장의 아주 중요한 장에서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계속 맺는단 말이에요. 오늘 일 절에 보면도 언약을 맺잖아요. 다윗과 언약을 맺는 어느 본문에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요나단이 다윗과의 나이 차이가 몇인 줄 알아요? 다윗이 스무 살 정도가 어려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다윗보다 스무 살 정도가 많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들 사이에 무슨 우정이 있습니까? 무슨 우정이라고 말하겠어요? 근데 이 요나단은 우정을 맺은 거예요. 언약을 맺는단 말이에요. 오늘 일 절에 보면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십칠 장에 뭐예요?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에서 이기잖아요. 다윗 골리앗의 이 목을 잘라가지고 사울왕 앞에 지금 피를 철철 흘리는 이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누가 보고 있는 거예요? 요나단이 처음 본 거예요. 보자마자 뭐가 생긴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하나가 되어서 뭐예요? 언약을 맺는 거예요. 우정의 언약을 맺는단 말이에요. 마음이 하나 되다 이 말은 뭐냐면 묶다라는 뜻입니다. 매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이 다윗의 그런 모습을 보고 마음이 묶여지는 거예요. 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용맹해서 그랬겠어요? 다윗이 그 골리앗 장군의 머리를 들고 있는 것에서 감탄해서 사랑스러워서 뭐 이런 동성애자들이 말하는 그런 사랑의 감정이 일어나서 마음이 하나 됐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다윗이 십칠 장에 누구의 이름으로 갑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잖아요. 칼과 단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누가 쭉 보고 있는 거예요? 사울의 왕자 요나단이 그것을 전장에서 그걸 보고 있는 거예요. 요나단은 그 마음이 이 십사 장에서 이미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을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삼만 육천 명도 상관없는 이 요나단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전장에서 보니까 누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있는 거예요. 소년 다윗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요나단은 뭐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또 있구나. 하나님을 믿는 저 믿음의 언약의 백성이 또 있구나. 그것을 보고 요나단은 뭐예요? 다윗과 언약을 맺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확신하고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된 거예요. 이런 뭐 마음이 통했다 이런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다윗의 마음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보고 요나단이 뭐예요? 마음이 동일하게 된 거예요.
언약을 맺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그 신뢰하심, 하나님이 우리 민족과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을 우리가 잊지 말자, 변하지 말자. 이 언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나단은요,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잖아요. 이제 아시겠어요? 다윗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다윗이 갖고 있는 뭐예요? 믿음을 사랑한 거예요. 나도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 너만큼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생명같이 다윗의 믿음을 사랑한 거예요. 심지어 목숨까지 겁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삼 절에 가보면 사울이 자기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계속 그 위험에서 빠져나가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가보면 단창을 던져버려요. 요나단을 죽이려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그런데도 요나단은 다윗을 다윗의 편에 서잖아요. 그 이유는 뭡니까? 똑같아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우리 민족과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의 편에 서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이려고 해도. 오늘 십사 장 팔 절에 가보세요. 뭐라고 합니까? 십팔 장 사 절에 가면 요나단이 뭘 벗어주려요? 겉옷을 벗어주네요. 겉옷은 지금 뭡니까? 왕자복이에요. 왕자복. 왕자복을 겉옷, 벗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또 줍니까? 군복도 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철제 기구가 요나단하고 사울밖에 없는데 이 중요한 철제 무기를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칼을 다윗에게 주는 거예요. 활도 주는 거예요. 띄어있는 이 상징의 이 띠도 다 벗어 주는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다윗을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그 신뢰에 대한 믿음을 요나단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너를 통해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실, 살아, 살리실 우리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그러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요나단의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요나단의 뜻이 뭔 줄 아세요? 여호와께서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 요나단을 주신 거예요. 다윗에게 누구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요나단을 주신 거예요. 아마 요나단이 없었으면 물론 이제 하나님이 뭐 세우셨겠지만 우리가 좀 얘기해 보자면 다윗 왕이 있었을까, 존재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요나단은 그만큼 다윗 왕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요나단에게 다 보낸 거예요. 여호와께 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각자 각자 우리 성도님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내신 그런 요나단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봉상교회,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이곳에 세우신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내신 요나단과 같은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요나단의 소중함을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물론 이제 뭐 싫은 것도 있겠죠. 마음에 안 든 것도 있을 거잖아요. 뭐 부부지간에도 그렇고 뭐 자식 간에도 그러는데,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이런 고백이 있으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냥 내 눈 속에 이 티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고 그 사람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만 하면 내 눈 속에 들보가 보이는 거예요. 상대방에는 눈에는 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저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하겠어? 저 사람 저 정도 수준에 무슨 하나님이 뭐 쓰시겠어? 그 사람을 요나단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내 눈에는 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들보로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사랑하신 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신 만큼 옆에 있는 성도도 사랑하시고 인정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봉상교회를 사랑하신 만큼 옆에 교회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한국교회 뭐 모든 뭐 도서벽지간의 이 농촌 뭐 이 섬의 외딴 곳에 그 교회도 하나님도 동일하게 사랑하신 거예요. 그렇게 인정할 때 연대가 이루어지고 협업이 이루어지고 교회 간의 큰, 그, 큰 일을 위해서 우리가 또 협력할 수 있는 거라고. 옆에 있는 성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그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하시면서 말미에 이제 이런 질문을 던졌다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중에 혹여 미워하시는 분, 살아오면서 지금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는 모두를 사랑합니다라고 하실 수 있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다행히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이제 감격해서 설교를 이어가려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다시 물은 거예요. 아니, 없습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까? 정말로 이 앞 살아오시면서 미워하시는 분 한 분도 없어요? 정말로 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까? 그랬더니 구십이 넘은 할아버지께서 힘겹게 손을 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은혜 받은 거예요. 아, 우리 교회도 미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사람이 있구나. 연세가 좀 드셨지만 저 할아버지께서 정말로 신앙이 대단하신 분이구나. 감사해서 그 방법을 좀 가르쳐 달라 했다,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좀 그런 미워하지 않는 한 사람도 없는 그런 사랑, 사랑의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할아버지가 말씀하셨다잖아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은 다 갔어. 다 저 세상으로 가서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뭐 우리가 뭐 아무리 뭐 해도 어떻게 미워하는 사람이 없겠어요. 그런 연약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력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런 미워하는 사람조차도, 그 원수조차도 하나님은 뭐 하세요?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일하신 만큼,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만큼 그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면 우리의 미움, 미움의 감정이 조금이나마 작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도종환 시인이 쓴 벗 하나 있었으며라는 시가 있습니다. 마음이 울적할 때 저녁 강물 같은 벗 하나 있었으면, 날이 저무는데 마음 산그림애처럼 어두울 때 내 그림자를 안고 조용히 흐르는 강물 같은 친구 하나 있었으면, 울리지 않는 악기처럼 마음이 비어 있을 때 낮은 소리로 내게 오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 노래가 되어 물에 가득 번지는 벗 하나 있었으면, 오늘도 어제처럼 고개를 다 못 넘고 지쳐 있는데 달빛으로 다가와 등을 쓰다듬어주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라면 칠흑 속에서도 다시 먼 길 갈 수 있는 벗 하나 있었으면. 이런 친구 있으세요? 이런 우정의 벗 되신 분이 있으세요? 신안에 그 가면 저기 정태기 목사님 출생지가 있잖아요. 섬에. 이 상담, 위기상담 전문가이신데요. 어, 이분이 책을 하나 썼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 가운데 책 대목을 좀 읽어가면 이 정태기 교수님이 중간에 이제 번아웃이 돼서 모든 게 이제 다 지쳐서 막 짜증도 나오고 사람이 미워지고 그런다면, 상담관데도. 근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목사님이 그냥 무작정 이 소록도로 간 거예요. 소록도 가서 그 교회 가서 좀 기도하고 하나님께 좀 답을 찾아야 되겠다. 교회 가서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뒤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훌쩍이면서. 그래서 기도에 집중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 도대체 뭐가 감사한지 뒤를 돌아봤더니 소록도에는 뭐가 있습니까? 다 한센병자만 있잖아요. 뭐 손발이 뭉그러져 있고 코가 뭐 없고 그런 할아버지가 발음도 안 되는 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가 기도가 끝날 때까지 목사님이, 교수님이 기다렸다가 질문을 한 거예요. 뭐가 그리 감사하세요?
뭐가 그리 감사하세요? 그랬더니 이 교수님이 분명히 이 소록도까지 왔으면 피부치나 이 자제분들이 다 버렸을 텐데 뭐가 그리 감사하세요? 그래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혹시 할머니 때문에 감사하세요? 할머니가 같이 오셔서 감사하세요? 할아버지가 그 말을 했던, 아니야. 피부치가 다 버렸어도 이 소록도까지 같이 오신 분이 계셔. 누구세요? 뭐 다른 분이 계세요? 이 문둥 한센병 할아버지가 답이 뭐예요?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셨어. 이게 너무 감사해. 그러면서 그 모습으로 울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 교수님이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뭐 왕성하게 활동을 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벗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너희는 너희를 이제부터는 종이라 하지 아니할 것이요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 친구가 누구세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을 벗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한자 벗이 뭔 줄 알아요? 한자 벗이 양손을 붙잡고 있는 형성 문자란 말이에요. 벗이. 예수님이 지금 뭐예요? 우리들을 양손을 붙잡고 계신단 말이에요. 친구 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세상에 벗 뭐 필요 있습니까? 내 의미, 내 이름에, 내 삶의 의미를 주고 부모님이 생명을 주셨듯 그 이상과 맞먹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벗삼아 주셨다잖아요. 그러한 위대한 신앙의 고백으로 남은 일주일의 삶도 살아내시며 그런 벗 되신 우리 예수님으로 인해서 행복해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